안녕하세요, 한빛입니다. 오늘은 예천군 용궁면에 왔습니다. 용궁면은 신라시대 때는 군부 행정의 중심지로 축산군이라 했고, 고려 때는 용주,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용궁현이라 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 지금은 예천군 용궁면이 되었습니다. 용주와 용궁 모두 한자로 용룡이 들어가는데요. 용궁이라고 하면 전래동화인 별주부전이 생각납니다. 거북이에게 속아 용왕에게 간을 빼앗길 뻔했지만 지혜롭게 도망쳐 나온 토끼 이야기로 많이들 알고 있지요. 이곳 용궁면은 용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옛날 이곳에는 용담소와 용두소라는 연못이 있었는데 그 깊이가 명주실 고리를 세 개나 이어도 모자랄 만큼 깊었다고 합니다. 그곳에 용이 살았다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지요. 용담소와 용두소, 이 두 곳 모두 경치가 뛰어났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곳을 닮은 용궁과 같은 지상낙원으로 만들어 가자는 뜻에서 용궁이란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둘레에 가볼 만한 곳으로는 회룡포와 용궁향교, 또 무이서당과 청원정이 있고요. 그리고 세금을 내는 나무인 황목근도 있습니다. 무이리는 남포백씨인 백홍정이 개척한 곳이라 합니다. 이곳은 내성천과 금천 그리고 기천이 삼면을 둘러서 흐름으로 물의 실이라고도 하며 무이실을 줄여서 무촌이라고도 합니다.
무이리 마을 안에는 신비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무이이리 마을 공원 옆에 추월정이라는 우물과 함께 나란히 있는데요. 바로 마주목입니다. 처음에는 나무가 서로 마주본다고 해서 마주목인가 했는데요. 아니었습니다. 오백여 년의 이야기를 간직한 이 마주목 나무는 조선시대에 황해도 관찰사를 지낸 추월헌 백진양 선생과 관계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선생한테 말 한 필이 있었는데 그 말을 그야말로 끔찍이 아꼈습니다. 늘 집 앞 우물가에 있는 이 나무에 메어두었다고 합니다. 백진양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에 앞서 왜구가 쳐들어오자 이 말을 타고 싸움터로 나가게 되었는데, 그때 마을 사람들한테 내가 싸움에서 이기고 공을 세우면 이 나무가 살아있을 것이요, 내가 공을 세우지 못하고 죽으면 이 나무도 말라 죽을 것이다 라고 말을 남기고 싸움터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백장군의 말은 혼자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백장군 소식은 아무도 알 수가 없었다고 하네요. 나중에 이 말이 죽었고 사람들이 마을 앞 들에 정성스레 묻어주고 제사를 지내주었습니다. 그리고 묻어준 곳을 말무덤이라 하였고 그 둘레 논을 말무덤뱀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경지 정리를 하면서 이 말무덤은 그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고 하네요. 몇백 년이 지난 지금도 말을 메었던 그 마주목은 아직도 썩지 않고 살아있으니 정말 신기한 일이 아닐 수 없네요. 사람들은 백장군의 애국충절과 호국정신이 남아있는 것을 이 나무가 알려주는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뒤 창암 이윤수 선생이 임진왜란이 끝나고 이곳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러면서 마을에 오얏나무가 많았으므로 마을 이름을 무이라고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창암 선생이 이 마을에 들어오게 된 건 바로 백진양 선생이 고모부였기 때문입니다. 슬하에 아들이 없이 돌아가신 뒤 그 터전을 물려받은 게지요. 그때부터 이 무이리 마을은 여주 이씨들의 집성촌이 되었습니다. 가까운 안동 못지않게 예천 또한 선비의 고장으로 이름나 있는데요. 그래서 예천에는 고택과 서당 그리고 향교 등 역사 깃든 유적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이곳 무이리에서 오랜 역사를 간직한 무이서당을 둘러보려고 합니다. 무이서당은 무이리 입향조인 창암 이윤수 선생을 배향하는 사당을 둔 서당인데요. 이윤수 선생은 여주 이씨 시조인 태사공 이인덕의 십육 대 손입니다. 서당은 이십 대 손인 이지섬과 이십일 대 손 이식이 후손들을 가르치려고 조선 숙종 삼십육 년인 천칠백십 년에 세웠습니다. 호가 창암인 이윤수 선생은 고모부인 추월헌 백진양 선생한테 글을 배웠습니다. 천성이 맑고 곧았으며 행실은 바르고 엄숙하였는데 절약과 검소함을 강조하며 자손들한테는 진실하기를 가르친 그런 분이었습니다. 관직에는 뜻이 없어 평생 학문에 매달려 삶을 살았는데 어느 날 매부인 서해 류성룡이 관직에 나갈 것을 이야기하자 곧바로 거절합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내성천에서 귀를 씻고는 더는 처가로 발길을 돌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는 굶주린 백성들을 구제하는 일에 힘을 쏟아 많은 사람에게 존경을 받았다고 합니다. 창암 이윤수 선생이 돌아가신 뒤 선조 때 한성 부우윤에 증직되었습니다. 무이서당은 앞면 네 칸 그리고 옆면은 두 칸 크기이고 팔짝지붕입니다. 자연석으로 기단을 쌓고 그 위에다가 주춧돌을 넣고 기둥을 세웠습니다. 건물에 쓴 기둥은 모두 사각인데요.
대청 가운데 기둥만 원기둥으로 했네요. 또 마루 안에 원기둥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가운데 두 칸은 우물마루를 깔아놓은 대청이고 또 양쪽에는 온돌방을 두었네요. 오른쪽 온돌방에는 입교재, 그리고 왼쪽 방에는 시습제라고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대청 가운데에는 무이서당 중수기가 걸려 있습니다. 이곳에 하나 또 눈여겨봐야 할 게 있는데요. 대청 뒤쪽으로 보면 창문이 나와 있는데 중간 설주가 하나씩 있습니다. 이걸 영쌍창이라고 하는데요. 빠뜨리지 말고 봐야 할 그런 곳이네요.
서당 뒤쪽에는 낮게 담을 둘러놓은 사당이 있습니다. 창암 이윤수 선생을 배향하는 사당인데요. 따로 편액은 없네요. 이곳 무이서당은 아주 깨끗한데요. 후손들이 관리를 참 잘하는 듯합니다.
오늘은 예천군 용궁면 무이리 마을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무이서당과 창암 이윤수 선생 이야기, 또 선생의 고모부인 추월헌 백진양 선생과 오백여 년이 다 되어가도 살아있는 마주목 이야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하늘도 감동하게 하는 이분들의 나라 사랑하는 마음까지 배울 수 있었습니다. 둘러보는 내내 매우 뜻깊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